기억력, 판단력, 사고력, 지각능력, 인지력이 떨어진 상태, 인지장애.
툭하면 핸드폰도 잃어버리고.
아, 요즘엔 깜빡깜빡해.
기억력이 많이 떨어졌다 느낀다면, 인지력이 예전과 다르다 싶다면 지금 바로 드셔야 합니다.
기억력을 쌩쌩하게, 인지를 또렷하게, 항산화를 위해 꼭 필요한 식약처 인정 세 가지 기능성을 한 번에, 세 가지 기능성 원료를 하나로. 두뇌 피에스 포스파티딜 세린 징코. 뇌세포 신경세포막의 구성 성분인 포스파티딜 세린, 식약처 인정 일일 최대 섭취량 삼백 밀리그램 함유.
뇌가 건강하려면, 기억력을 유지하고 싶다면, 인지력을 지키고 싶다면 뇌에 필요한 성분을 꾸준히 채워줘야 합니다.
기억력, 인지력 더 나빠지기 전에, 더 후회하기 전에 미리미리 뇌 좋은 성분, 뇌 필요한 성분을 계속해서 채워주세요. 잠깐 삼십 일 직접 체험 혜택까지 한 달 내내 꾸준히 드셔보시고 효과 없다? 만족하지 못한다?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기억력이 떨어졌다 느끼십니까? 뇌 건강이 약해졌다 느끼십니까?
우리 집 현관 비밀번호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아, 어디다 깜빡한 거야.
기억력이 떨어졌다 느끼는 분들, 대화 중 단어가 잘 생각 안 나는 분들, 물건을 자꾸 잊어버리시는 분들, 약속을 자꾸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두뇌 피에스 포스파티딜 세린 징코.
기억력, 인지력, 항산화까지 모두 챙겼습니다.
대두 이십팔 킬로그램에서 겨우 영 점 영영이 퍼센트, 극소량 뽑아낼 수 있는 프리미엄 원료. 뇌세포와 신경세포막의 주요 성분 포스파티딜 세린 삼백 밀리그램 함유. 기능성 원료 포스파티딜 세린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학습 인지력 개선 확인, 안면 인지능력 개선 확인, 이름 얼굴 연계 인식능력 개선 확인, 기억력에 좋은 징코 삼십육 밀리그램, 기능성 원료 은행잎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학습 효율적 유의적 개선 확인, 작업 기억력 유의적 개선 확인, 단어 색채 기억력 유의적 개선 확인, 항산화에 좋은 비타민 E를 동시에 식약처에서 인증한 삼중 기능성, 기억력, 인지력, 항산화를 동시에 세계 시장에서 사랑받는 글로벌 헬스케어 전문기업 휴온스, 휴온스에서 출시한 뇌건강 기능식품.
뇌가 건강하려면, 기억력을 유지하고 싶다면, 인지력을 지키고 싶다면 뇌에 필요한 성분을 꾸준히 채워줘야 합니다.
하루 한 번 두뇌 피에스 포스파티딜 세린 징코 천 밀리그램 삼십 정 세 박스에 출시기념 두 박스 더 총 다섯 박스. 기존가 삼십사만 원에서 팔십 퍼센트 파격 할인 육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삼천 원. 두 세트 열 박스 구매 시 이만 원 추가 할인, 하루 칠백팔십육 원꼴. 잠깐 삼십 일 직접 체험 혜택까지. 한 달 내내 꾸준히 드셔보시고 효과 없다? 만족하지 못한다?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 기억력, 판단력, 사고력, 지각능력, 인지력이 떨어진 상태, 인지장애.
툭하면 핸드폰도 잃어버리고.
아, 요즘엔 깜빡깜빡해.
기억력이 많이 떨어졌다 느낀다면, 인지력이 예전과 다르다 싶다면 지금 바로 드셔야 합니다.
기억력을 쌩쌩하게, 인지를 또렷하게, 항산화를 위해 꼭 필요한 식약처 인정 세 가지 기능성을 한 번에, 세 가지 기능성 원료를 하나로. 뇌세포 신경세포막의 구성 성분인 포스파티딜 세린, 식약처 인정 일일 최대 섭취량 삼백 밀리그램 함유.
뇌가 건강하려면, 기억력을 유지하고 싶다면, 인지력을 지키고 싶다면 뇌에 필요한 성분을 꾸준히 채워줘야 합니다.
기능성 원료 포스파티딜 세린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학습 인지력 개선 확인, 안면 인지능력 개선 확인, 이름 얼굴 연계 인식능력 개선 확인, 기억력에 좋은 징코 삼십육 밀리그램. 기능성 원료 은행잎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학습 효율적 유의적 개선 확인, 작업 기억력 유의적 개선 확인, 단어 색채 기억력 유의적 개선 확인, 항산화에 좋은 비타민 E를 동시에 하루 한 번 두뇌 피에스 포스파티딜 세린 징코 천 밀리그램 삼십 정 세 박스에 출시기념 두 박스 더 총 다섯 박스. 기존가 삼십사만 원에서 팔십 퍼센트 파격 할인 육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삼천 원. 두 세트 열 박스 구매 시 이만 원 추가 할인, 하루 칠백팔십육 원꼴. 지금 전화주세요.